이거 뭐 전기를 활용해서 뭐 태양광으로 재생에너지 시티를 하겠다는 회사를 세 개를 동시에 세우면 어떡하나? 몸이 세 개도 아닌데 실제로 망할 뻔했는데, 자, 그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궁금한 건 이천사백억이 세금 빼면 이천억 들어왔다고 쳐도 어떻게 우주 기업을 만들 생각을 하냐, 로켓 기업을.
문래동이거든요, 여기. 맛있게 점심 먹고 또 이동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랬다 그래요. 이천일 년에 머스크가 마르세스 오아시스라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화성으로 소형 온실과 식물을 보내는 계획을 해서 사람들한테 관심을 막 일으켜서 나사가 더 많이 우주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어이구, 아유, 아유, 아유.
캠페인 같은 거예요. 마케팅 같은 그런 계획을 하려고 했는데 요 계획의 일환으로 돈도 많이 벌었겠다.
우회전입니다.
모스크바로 가서 낡은 로켓 하나 발사하는 거를 살려고 모스크바에 두 번이나 갔다 그럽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로켓 구매를 요청하려고. 근데 가서 보니까 러시아가 요 이십 대잖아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스무 이십 대 미국에 누군지도 모르는 애가 와서 로켓에 뭐 싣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배짱을 부렸다 그래요. 정말 그 뭐라 그럴까, 문전박대하고 낡아 빠진 로켓인데 가격도 엄청 센 거예요. 그러니까 열받았죠. 아니 저 뭐 날라는 가나? 뭐 이렇게 생긴 거 구소련 시대 뭐 그런 거 비슷한 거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니까. 그래서 머스크가 러시아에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생각했대요. 내가 더 저렴한 로켓을 만드는 회사를 차리겠다. 아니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 아직 로켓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상대가 비싸게 판다 그랬다고 열받는다고 내가 만들어버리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건데 범상치는 않긴 하죠. 그리고 그때 이런 생각을 했다 그럽니다. 우주 로켓을 한 번 쓰고 버리는 건 말도 안 된다. 이건 마치, 이거 머스크가 말입니다. 보잉 칠사칠기를 그 뭐 런던에서 뉴욕으로 한 번 비행한 다음에 버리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하니까 저렇게 가격이 말도 안 되지. 이거를 내가 바꾸면 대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대요. 자, 그 다음부터 여기 나오는 자세한 어떤 에피소드는 스페이스X의 스토리를 담은 책이 있어요. 재밌게 읽었는데 Lift Off라 그럽니다. 사백 페이지가 넘는 두꺼운 책에 자세하게 담겨 있는데 다 얘기할 수는 없고 그중에 몇몇 에피소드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자, 이천이 년에 머스크가 항공우주 엔지니어들을 모았다 그래요. 우주 로켓 기업을 발표하겠다. 관심 있는 사람들 와라. 제발 와주세요. 당시 일론 머스크 나이가 이제 서른한 살입니다. 로켓 한 번 쏴본 적이 없죠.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았어요. 저 뭐냐, 페이팔 판 정도? 그 정도 사람이니까 부자죠. 부자긴 한데 지금처럼 유명한 사람이 아닌데 한 스무 명쯤 모였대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피피티 하면서 우리가 우주 로켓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한 번 날아갔다 파는 거는 그 보잉 칠사칠, 그거 아시죠? 보잉 칠사칠. 그거 버리는 꼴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 번 쏘면 되지. 어? 그렇게 비싸게 할 필요 없어요. 내가 하면은 이거 여러 번 된다니까. 이거 싸게, 싸게 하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 비웃었다 그래요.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니 로켓을 한 번도 쏴본 적이 없는 사람이 뭘 보잉 칠사칠을 갖다 버린다 그래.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원래 로켓은 한 번 쏘면 버리는 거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 웃으면서 갔고 남은 사람이 몇 명 없었고, 그래갖고 머스크가 남아있던 다섯 명한테 나랑 같이 회사를 하자. 창립 구성원을 제안했다 그럽니다. 이때 오케이를 한 사람은 어, 떼부자죠, 떼부자. 아까 봤죠? 지금 백칠십조 원이거든요. 지분 얼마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백칠십조예요. 이게 뭐 테슬라를 따라잡네 마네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때 오케이를 한 사람은 떼부자인데 이 다섯 명 중에서도 두 명만 수락해요. 어, 머스크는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페이팔 매각으로 한 이억 달러 넘게 벌었으니까 한 일억 달러, 천억 정도 쓸 생각으로 이 기업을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고 두 명이 수락을 했다는데, 그 첫 번째 일 호 직원이 현재 스페이스X의 씨티오인 탐 뮬러라는 사람. 이때 대기업 로켓 엔지니어였어요. 지금은 떼부자죠.
지금은 조만장자죠. 조만장자. 그때 이렇게 생각했다 그럽니다. 나는 후회하고 싶지 않았다. 내 평생에 오는 기회가 몇 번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그래도 대기업에 있었기 때문에 로켓 엔지니어고 너무 안정적인 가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망설이니까 머스크가 이 년치 봉급을 탐의 계좌에 먼저 쏴줬다. 이 년 콜! 하고 먼저 내가 너를 다음 달에 이 회사를 접더라도 너는 이 년치를 받고 있으니까 이 년 동안 딴 데 구하면 되지 않냐. 이때 직원 두 명 뽑았다 그랬잖아요. 두 명한테 전부 다 이 년치 봉급을 먼저 쏴줬다. 쏴주고 와서 안 쳤고요. 자, 그래서 드디어 스페이스X가 법인 설립을 했죠.
잠시 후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기업이 출범을 했는데요. 머스크 포함 직원이 세 명이었죠. 후진 부사장 방금 나왔던 조만장자가 되시는 탐 뮬런님, 우주부문 부사장 톰슨님 역시 조만장자가 됐겠죠. 목표는 하나, 팰콘 원으로 자기들이 이미 이름도 지었는데 이 로켓 발사를 성공해보자라는 목표로 세 명이 모여서 이상한 창고 같은 데 들어가서 뚝딱뚝딱 하는 거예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양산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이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진짜 뚝딱뚝딱 합니다. 로켓을 뚝딱뚝딱 하면서 세 명이 뭘 해보자라는 이제 목표를 세웠다 그래요. 아, 그런데 누가 봐도 아무리 로켓 엔지니어 뭐 이런 사람들 모았다 그래도 맨 땅에서 우주 로켓을 이때 한 삼 년의 목표를 세웠다 그래요. 삼 년 만에 발사에 성공을 하겠다. 이게 되나? 국가 단위로 해도 삼십 년은 뭐하고 한 십 년에서 이십 년은 걸릴 것 같은데 삼 년 만에 만들어보자. 아무리 로켓 엔지니어 미국 사람들이야 그래도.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스페이스X는 특수부대와 같다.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수행한다. 괜히 말만 멋지게 하는데 적어도 이제 사장님이 저런 얘기를 하면은 <laughs> 그러면 뭐씨 너희들은 특수부대 같이 일해라 라는 말과 비슷하잖아요. 어, 불가능해 보이는, 아니 이거 사장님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게다가 스페이스X는 기존 항공업계 기업들의 사람들을 활용하는 게 불가능했다 그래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일억 달러밖에 없어. 지금 돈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또 시간 삼 년이야. 기존 항공 이런 건 너무 오래 걸려. 그리고 기존 항공 우주업계 사람들이 스페이스X에 왔다 그러면 무시하는 거야. 웃기네 이러면서. 야, 니들이 무슨 돈도 없는 게 일억 달러면 뭐 몇 발 쏘겠어? 삼 년 만에 뭐래 뭐 이런 식으로 무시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특수부대에 같이 일을 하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하라는 건. 이게 유명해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머스크의 워라밸이 그렇게 혹독하기로 유명한 악독 사장이었다. 요즘에 이러면 갑질로 신고당한다. <laughs> 갑질로. 주 오십이 시간 따위는 없는, 물론 머스크부터 주에 백 시간을 일했다 그러는데 무지막지한 타임라인을 설정을 하고 가장 공격적인 시간표를 짜고 모든 이들, 여기서 everyone은 여러분들이죠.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큰 길 우선 경로로 안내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열심히 쥐어짜는 걸로 그렇게 유명했다 그러는 거예요. 물론 많이 주는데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스톡옵션 같은 걸로 주고 돈이 없으니까. 하여튼 공격적인 시간표를 짜고 그렇게 갈굼을 잘했다고. 갈굼을 그렇게 잘했다 그래요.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갈굼을 잘했는데 사람들이 안 떠난 것도 대단하긴 한데 이렇게 잘 갈구기도 했고, 그래서 직원 모집을 그렇게 신경을 썼다 그럽니다.
큰 길 우선 경로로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저걸 버텨야 될 거야. 주에 막 팔십 시간, 백 시간 일하는 걸 버텨야 되니까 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인생 전부를 스페이스X에 걸 수 있는 사람들을 뽑겠다.
한 명 한 명 인터뷰했다는 게 유명합니다. 자기가 씨이오인데도 나중에 백 명, 막 이백 명, 삼백 명 될 때까지도 한 명 한 명 모두 다 인터뷰를 해서, 그래서 스페이스X 직원들이 조금 이따 나지만 거의 다 이십 대야. 인생 정부를 걸 수 있는, 아직 애도 없고 대기업에도 안 가봤고 결혼도 안 했고, 야 너 시간 없잖아, 너, 너 쉬면 뭐해, 게임밖에 더 해. 게임도 여기서 해. 실제로 게임도 그 스페이스X 그 garage 같은 그 창고 같은 데서 거기서 게임하고 예 게임 대회 열고 이러고 거기서 모여갖고 맥주 마시고 게임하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진짜 그렇게 시켰어요. 회사에서 주당 팔십 시간 이상 일할 수 있는 대학을 갓 졸업한 이십 대들로 파릇파릇하게 모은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실패해도 된다. 여기는 만들고 실패하고 만들고 실패하고 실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패도 없어지고 어떻게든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 뭐 과학적으로 계산하고 뭐 이거 한 시간 하면 더 싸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팔십 시간 시켰다 그러고 대신에 보상을 확실하게 줬겠죠. 뭐 떼부자들이 됐으니까. 자, 그 다음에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머스크가 악독했다는 생각을 벗을 수가 없었는데, 저렇게 미친 듯이 쥐어짜고 인생 정부를 걸 수 있는 사람들만 뽑다 보니까 아, 독한 분이에요. 어, 이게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책에. 머스크는 직원들의 효율을 위해 카페인을 무한대로 무상 공급했다. 야, 돈 없다고 모든 걸 쥐어짜면서 이거는 무상 공급하네. 독한 사람이에요, 독한 사람. 야, 돈 없다고 일억 달러밖에 없어서 언제 망할지 모른다고 쥐어짜고 급여도 경쟁사에 비해서 많이는 못 줬다 그래요, 초기에. 그래서 이십 대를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신입으로 뽑으면서 경력보다 더 빡신 스케줄과 더 빡시게 일하면서 다만 너한테는 카페인은 무한대로 무상 공급을 해주면서 많은 직원을 쥐어짠 걸로 유명했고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유턴입니다. 이어서 백사십칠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나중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특수부대원이 되는 것은 너무도 멋진 일이다.
영등포 구청입니다. 여기가 영등포구청.
스페셜 포스 아니냐. 특수임무 불가능이라는